왜 이렇게 사는 걸까? 오늘도 스스로에게 묻는다. 대체 왜 이렇게 비슷한 날들을 억지로 견디며 살아가고 있는 걸까? 아침이면 눈을 뜨자마자 숨이 막힌다. 또 하루가 시작되었다는 사실이 두렵다. 알람 소리에 몸을 일으키지만 마음은 여전히 눌려있다. 거울 속에 낯선 얼굴이 나를 바라본다. 그 얼굴은 내가 알던 내가 아니다. 언젠가 뜨겁게 꿈을 꾸던 청년의 눈빛은 사라지고 남은 건 무거운 책임과 지친 주름뿐이다. 나는 그 얼굴을 보며 매번 같은 질문을 던진다. 정말 이게 사는 건가? 아니면 그냥 버티는 건가? 하루의 시작은 늘 같다. 습관처럼 출근 준비를 하고 똑같은 길로 회사로 향한다. 지하철 안 사람들의 무표정한 얼굴, 핸드폰 불빛에 빠져 고개 숙인 사람들, 숨막히게 반복되는 풍경 속에 나도 있다. 창문에 비친 내 얼굴도 그들과 다르지 않다. 우리는 모두 달리고 있지만 제자리다. 나 역시 달리고 있지만 어디에도 도착하지 못한다. 나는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니라 밀려가고 있다. 회사에 도착하면 쳇바퀴는 더 노골적이다. 보고서, 회의, 지적, 수정, 반복. 하루 종일 바쁘게 뛰지만 저녁이 되면 도대체 무슨 일을 했는지조차 기억나지 않는다. 무언가를 성취한 듯 보이지만 실상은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 오늘의 업무는 내일도 반복될 것이고 내일의 고단함은 모레도 이어질 것이다. 나는 이렇게 매일을 탕진하고 있다. 피로와 공허함만 남은 채 집으로 돌아오면 더 이상 할 힘도 없다. 소파에 던져지듯 앉아 텔레비전을 켠다. 화면 속 사람들은 웃고 떠들고 울고 싸우지만 나는 아무 감정도 느끼지 않는다. 그냥 시간을 죽이는 것뿐이다. 그러다 어느 순간 눈이 감기고 눈을 떴을 땐 또 아침이다. 어제와 같은 오늘, 오늘과 같은 내일. 이렇게 하루가, 한 달이, 몇 년이 흘러간다. 내 인생은 흘러가는 게 아니라 흘려버려지고 있다. 나는 깨닫는다. 내 삶은 거대한 쳇바퀴다. 그리고 나는 그 위에 쥐처럼 달리고 있다. 더 빨리 달리면 달릴수록 더 지쳐가고 아무리 달려도 결국은 제자리다. 무엇보다 끔찍한 건 내가 그 사실을 알면서도 멈추지 못한다는 것이다. 나는 묻는다. 왜 멈추지 못하냐? 무엇이 그리 두렵냐? 내 안의 목소리가 대답한다. 가족이 있잖아. 책임이 있잖아. 내가 멈추면 다 무너질 거야. 맞다. 그래서 나는 멈추지 못했다. 하지만 동시에 생각한다. 내 두려움이 만든 굴레일 뿐인가? 나는 과거를 떠올린다. 내 안에는 불꽃이 있었다. 하고 싶은 것도 이루고 싶은 것도 많았다. 음악을 하고 싶었고 그림을 그리고 싶었고 세상을 여행하고 싶었다. 그때 나는 두려움이 없었다. 내 눈빛은 살아있었다. 그러나 지금은 어떤가? 나는 그 불꽃을 현실이라는 이름으로 덮어버렸다. 안정적인 길을 택해야지. 남들처럼 살아야지. 그렇게 나는 현실적인 사람이 되었다. 그러나 현실적인 사람이 되는 순간 나는 내 현실을 잃어버렸다. 나는 안전했지만 행복하지 않았다. 나는 안다. 이 쳇바퀴는 세상이 만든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든 것이다. 내가 익숙함을 택했고 변화를 두려워했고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느라 나를 외면했기 때문에 이 바퀴는 돌았다.
내가 멈추지 않으면 이 바퀴는 영원히 돌 것이다. 그런데 문제는 나는 이미 절반의 삶을 이 바퀴 위에서 흘려보냈다는 것이다. 그래서 다시 묻는다. 이대로 남은 시간도 살 건가? 아니, 버틸 건가? 그 질문에 침묵이 흘렀다. 하지만 마음속 작은 불씨가 속삭인다. 아직 늦지 않았다. 내 심장은 여전히 뛴다. 그 뛰는 소리는 나에게 말한다. 지금이라도 다시 살아라. 단순히 버티지 말고 살아라. 나는 결심한다. 더 이상 쳇바퀴에 묶이지 않겠다고. 내가 스스로 가둔 굴레를 부수겠다고. 비록 작은 걸음이라도 매일 나를 설레게 하는 일을 하겠다고. 책을 읽고 음악을 듣고 글을 쓰고 산책을 하며 내 호흡을 느끼겠다. 이 작은 변화들이 쌓여 내 삶을 다시 불태울 것이다. 나는 깨닫는다. 행복은 결코 거창하지 않다. 타인의 기준 속에도 소유 속에도 없다. 행복은 지금 이 순간 내가 선택하는 삶의 태도에 있다. 내가 내 마음을 존중하는 순간 행복은 스스로 피어난다. 오늘도 나는 묻는다. 왜 이렇게 사는가? 그러나 이제는 다른 답을 내놓을 수 있다. 나는 더 이상 단순히 사라지는 삶을 살지 않겠다. 나는 살아내는 삶을 살겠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에 나를 묻지 않겠다. 내 남은 시간을 내가 진짜 원하는 것들로 채우겠다. 나는 안다. 두렵다. 변화를 향한 한 걸음은 언제나 두렵다. 그러나 동시에 나는 안다. 지금이 가장 빠른 순간이라는 것을. 오늘이 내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이라는 것을. 그러니 나는 오늘부터라도 시작해야 한다. 나는 나에게 선포한다. 쳇바퀴에서 내려오겠다고. 내 안의 두려움을 버리고 잊었던 나를 다시 찾겠다고. 나는 더 이상 영혼 없는 기계가 아니다. 나는 살아있는 사람이다. 나는 내 인생의 주인이다. 그리고 나는 지금부터 진짜로 살아낼 것이다. 나는 늘 핑계를 댔다. 가족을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이게 어른이니까. 맞는 말 같지만 속으로는 알고 있었다. 그것은 두려움의 다른 이름일 뿐이었다. 나는 안정이라는 가면을 쓰고 도망쳤다. 꿈을 향해 달리기엔 상처받을까 두려웠고 실패가 두려웠다. 그래서 나는 스스로 만든 감옥에 들어가 현실이라는 단어를 새겨두었다. 그리고 그 감옥 속에서 스스로를 가뒀다. 나는 매일 문을 열고 나갈 수 있었는데 나가지 않았다. 그것이 지금의 내 삶을 만들었다. 나는 회사에서 내 이름 대신 직함으로 불린다. 부장님, 팀장님, 그 호칭이 내 존재를 증명하는 것처럼 들린다. 하지만 퇴근 후 집에 들어오면 그 호칭은 사라지고 나는 그저 무표정한 중년 남자일 뿐이다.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을 켜고 뉴스 앵커의 목소리를 들으며 눈을 감는다. 잠시 후 눈을 뜨면 또 출근이다. 이런 나날이 이어질 때마다 스스로에게 묻는다. 내 인생은 어디 있냐? 그러나 대답은 없다. 오직 침묵만이 나를 감싼다. 나는 가끔 술잔을 들고 과거를 떠올린다. 청춘 시절 내 마음속에는 불꽃이 있었다. 기타를 치며 노래를 만들던 그 순간, 친구들과 밤새 철학을 논하던 그 순간, 세상을 바꾸겠다는 젊은 허세조차도 그때는 내 삶을 뜨겁게 했다. 그런데 지금은 그 불꽃은 꺼지고 남은 건 식어버린 재뿐이다. 나는 스스로에게 묻는다.
왜 불을 끄고 살아왔냐? 내 안의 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는데 왜 외면했냐? 그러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작은 목소리가 들린다. 아직 늦지 않았다. 불씨는 남아있다. 그 불씨를 어떻게 다시 살릴 수 있을까? 나는 답을 찾는다. 거창한 것이 필요하지 않다. 매일 작은 선택이 필요하다. 오늘 단 10분이라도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책을 읽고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리면 된다. 그 작은 순간들이 모여 내 삶을 다시 데워줄 것이다. 중요한 건 방향이다. 더 빨리 달리는 게 아니라 올바른 방향으로 걷는 것이다. 나는 또 다른 진실을 깨닫는다. 쳇바퀴를 만드는 건 외부가 아니라 내 마음이다. 내가 불안해서, 내가 인정받고 싶어서, 내가 남들과 비교해서 스스로 그 바퀴를 돌린다. 그렇다면 해답도 내 안에 있다. 나는 이제 내 안의 굴레를 끊어야 한다. 불안이 아니라 감사로, 비교가 아니라 자존으로. 나는 이제 새로운 질문을 던진다. 무엇을 버려야 하는가? 나를 짓누르는 건 물건이 아니라 감정이었다. 과거의 후회, 미래의 불안, 남들의 시선. 이 짐들을 버려야 한다. 그래야 내 삶이 가벼워진다. 나는 오늘도 거울 앞에서 다짐한다. 후회하지 말자. 미래를 걱정하지 말자. 지금을 살자. 그런데 쉽지 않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움켜쥔다. 나는 여전히 집착한다. 성공에, 명예에, 타인의 인정에. 그러나 나는 알고 있다. 그 모든 건 일시적이라는 것을. 회사에서의 직위도, 은행 잔고도, 남들의 평가도 언젠가는 사라질 것이다. 결국 남는 건 내 삶을 어떻게 살았는가 하는 기록뿐이다. 그 기록은 내가 쓴다. 다른 누구도 대신 쓸 수 없다. 나는 깨닫는다. 진짜 무서운 건 실패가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끝나는 것이다. 내가 꿈꾸던 것을 시도조차 못하고 내 안에 불씨를 꺼뜨린 채 생을 마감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실패다. 나는 두렵다. 그래서 오히려 다시 살아야 한다. 나는 이제 결심한다. 쳇바퀴에서 내려와 내 길을 걷겠다고. 타인의 길이 아니라 나의 길을. 남들이 원하는 삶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삶을. 남은 인생은 길지 않다. 하지만 짧기에 더 소중하다. 나는 내일 아침 눈을 뜨면 다르게 살 거다. 더 이상 기계처럼 출근 준비만 하지 않겠다. 창문을 열고 아침 공기를 깊게 들이마실 것이다. 숨이 내 몸에 있다는 사실을 느끼며 살아있음을 감사할 것이다. 회사에서도 단순히 시키는 일만 하지 않겠다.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창조를 할 것이다. 퇴근 후에도 무기력하게 소파에 쓰러지지 않겠다. 책 한 장이라도 읽고 음악 한 곡이라도 들으며 내 시간을 살 것이다. 나는 안다. 변화는 하루아침에 오지 않는다. 그러나 작은 물방울이 모여 강을 만들듯 작은 실천이 모여 내 인생을 바꿀 것이다. 나는 더 이상 왜 이렇게 사냐는 질문에 침묵하지 않을 것이다. 이제는 말할 것이다. 나는 내 삶을 살기 위해 이렇게 산다. 나는 내 인생의 주인공이다. 그리고 나는 다짐한다. 남은 날들을 진짜로 살겠다고. 더 이상 허공에 매달린 채 쳇바퀴를 돌리지 않겠다고. 나는 내 길을 가겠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다시 노래할 것이다. 다시 웃을 것이다. 다시 뜨겁게 살 것이다.